영상 시작 전 하나만 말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수면 세팅에 석화신을 껴도 되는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만 커스텀 에픽인 딥다이버 에어백을 사용한 변형 수면 세팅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기존 수면 어깨는 수면 내성 10%를 깎고 쿨 타임 회복 속도 50%를 증가시켜주는데 이걸 포기하고 커스텀 에픽 옵션에 있는 물마크 7% 증가, 모든 내성 10% 감소로 수면 내성 마이너스 100%를 채우는 형식으로 수면 세팅으로 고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제보도 있었습니다. 던담에서도 찾아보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만들어서 해보겠습니다. 는 4옵션 잘 뽑아야 해서 안 할 겁니다.
나가라. 아니 진짜 얼탱이가 없다니까. 나 아직도 이런다고? 야, 가릴 거면 이걸 가리지 왜 얘를 가리냐? 가뜩이나 지금 석화신이랑 수면이랑 섞어놓은 애들 많아가지고 이것 좀 비교하게.